사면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시는 거겠지. 지난번에 가석방 얘기하니까 국민들이 댓글 단 거 보셨겠죠. 댓글에 뭐라고 있습니까? 같은 범죄자라 죄인을 석방하고 봐주는 거냐, 이런 댓글 달렸잖아. 그리고 본인도 당황하더만. 정성호 법무장관이 대통령님이 대통령 되고 나서 30% 가석방률이 늘었다 이러니까 본인이 당황하면서 범죄자를 그냥 풀어주라는 거로 국민이 들을까 봐 두렵다 하면서 변명을 구구절절 하잖아. 그 변명하는 놈이 누굽니까? 자기를 범죄 혐의자로 생각하고 있고, 그 범죄자 마음이 같은 범죄자를 옹호하고 자꾸 풀어주고 싶어하고, 그 범죄자를 풀어주고 싶어하는 속내는 사실은 이화영과 대장동 일당을 풀어주고 싶어하는 거다, 이렇게 뇌피셜로 짐작하는 국민들이 많다는 걸 아는 거예요. 지난번에 당황하더니. 그래서 이번에도 사면을 안 하는 거야. 지난번에 임기 초기에 특별사면할 때 그때 조국 대표 풀어줘서 말이 많았잖아요. 그 경험도 있고, 또 이번에 특별사면 안 하는 제일 중요한 이유는 이화영이 눈치 보는 거야. 내가 보기에. 생각해봐. 내가 그 권력 좀 향유하려고 도와줬더니 나한테 온 대가는 감옥이야? 감옥 가서 한 명은 썩고 있는데 한 명은 대통령하고 호의호식하니까 얼마나 열받아 있겠어. 조금만 있어라 막 달래고 있겠지, 정권에서 지금. 근데 만약에 다른 죄인들을 풀어주는데 자기는 가석방 안 해줘. 그러면 열받아서 별소리 다 불겠지? 그러니까 지금 심기 살피는 거야. 이화영이 심기를. 한심합니다. 일국의 대통령이 범죄자의 심기를 살피는 처지라니 참 안타깝죠. 이런 사태 때문에 범죄 혐의자나 결점이 있는 대통령이 되지 않았어야 돼요. 오직 결점이 없고 누구에게 눈치도 안 보고 신경을 안 써야 나라만 집중하는데 온통 자기 사법 리스크, 그리고 대장동 일당 이화영이한테만 의식이 꽂혀 있으니 나라 꼴이 엉망인 거죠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